예, 여러분 소망의 복음 다시 이스라엘의 삼 일차 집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일차 집회는 이스라엘에서 낙태 예방운동, 생명 살리기 사역을 하고 있는 샌디 쇼사니 디렉터가 말씀을 나누시게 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매년 약 사만 명의 어린 생명들이 낙태로 생명을 잃고 있, 있다고 합니다. 어떤 자료를 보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건국된 이후 지금까지 낙태로 생명을 잃은 아이들의 숫자가 홀로코스트 때 생명을 잃은 어린 아이들의 숫자보다 더 많다는 그런 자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태아의 생명들이 생명을 지키고 태어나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임하고 또 우리의 기도 가운데서 자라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스라엘에서 낙태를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경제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낙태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재정으로도 그들을 도와서 낙태를 하지 않고 생명을 지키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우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복음 다시 이스라엘의 삼 일차 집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베아다임을 섬기시는 샌디 쇼사니 사역자의 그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이스라엘 태아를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번 삼 일차 집회가 그렇게 또 쓰임받는 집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는 사역단체인 베아다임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어린 생명들을 지키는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특별히 소망의 복음 다시 이스라엘의 이 집회를 통해서 샌디 쇼사니 디렉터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연간 사만 명의 어린아이들이 이스라엘에서 낙태로 생명을 잃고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건국 이후 지금까지 낙태로 생명을 잃은 어린아이들의 인원이 홀로코스트 때 생명을 잃은 어린아이들의 숫자보다 더 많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지음을 따라 생명을 갖게 된 이 태아의 생명들이 지켜지게 하여 주시고 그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번 집회를 축복해 주시고 또 생명을 지키는 일에 저희가 기도로 재정으로 또 섬김으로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에서 낙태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물질로도 그들을 도와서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들이 산모들이 낙태를 결단하지 않도록, 결정하지 않도록 저희에게서 도움의 손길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베아드하임이 낙태 예방운동을 위해서 벌써 광고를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홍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생명을 지키는 그런 일에 많은 유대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감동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스라엘의 낙태가 합법화되어 있습니다. 많은 또 재정을 지원해서 낙태를 지원하고 있는데 그런 일들이 멈추어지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군대에서 또 여군들도 낙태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낙태로 고민하는 분들이 베아드하임에 연결해서 상담사가 연결되게 하여 주시고 낙태를 결정하지 않고 생명을 지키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집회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할 때 이 낙태를 하게 하는 그 배후에는 어둠의 영을 대적하며 사단의 영을 대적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육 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에서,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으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택함을 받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 어머니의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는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태에 있는 이 영혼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주를 찬송하는 이로 양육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지켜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태아의 생명을 해하려는 모든 어둠의 영들, 낙태의 악한 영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여 주시고 묶어 주시옵소서. 생명을 지키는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의 그런 법들이 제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린 생명들을 해하려는 악한 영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묶어주시고 결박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을 지키는 결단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산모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그런 선한 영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영이 산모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에 있는 분들에게 임하여 주시고 생명을 지키는 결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해하려는 악한 영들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불로 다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을 지키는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법적으로도 이들을 축복하고 생명을 지키는 그런 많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베아다임이 이 일을 통해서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열방에서 하나님 이스라엘의 태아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 기도와 재정으로 참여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악한 영들이 그들에서 묶임받고 사라지도록 중보하는 기도의 용사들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태어난 생명들 지켜주시고 믿음 안에서 양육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그들 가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소망의 복음이 그들에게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굳건히 갖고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가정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이번 소망의 복음 다시 이스라엘의 이 집회를 통해서 성령의 새바람 이스라엘 땅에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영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소망의 복음으로 다시 회복되는 이스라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복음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갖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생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아다하임 더욱 힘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더욱더 담대하게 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샌디 쇼사니와 상담사들과 모든 사역자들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새바람 이스라엘 땅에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복음 다시 이스라엘의 이 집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소망의 복음이 산모들에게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낙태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에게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베아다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 주옵소서. 많은 영적 공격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이 사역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역을 섬기는 베아다임 샌디 쇼사니 디렉터와 상담사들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영적 공격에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돕는 손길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에서 생명을 잃는 많은 태아의 생명들 지켜지게 하여 주시고 태어나서 예수님의 생명 가운데서 소망 가운데서 자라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증거하기 힘든 이스라엘에 어릴 때부터 이들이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만여 명의 연간 낙태로 생명을 잃고 있는 어린 생명들 지켜주셔서 그들의 생명을 지키고 믿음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의 새바람 산모들에게 불게 하여 주시고 군인들에게 불게 하시고 여군들에게 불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온 땅에 불게 하여 주시어서 생명을 지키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 주옵소서. 아멘. 태아의 생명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 생명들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며 도우며 헌신하는 저희 이스라엘 파수꾼들, 열방의 기도의 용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샌디 쇼사니 디렉터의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감동과 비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